싱그럽고 좋죠. 안녕하세요, 사랑나프입니다. 요즘 가을철이라 여러가지 행사들도 많고 그러죠. 또 결혼식도 많고, 그래서 오늘도 이제 저도 또 오후에 결혼식장에 또 가봐야 할 일도 그래고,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또 일주일이 잘 가려면 산에를 왔다 가야지 <laughs> 또 산에서 또 스트레스도 좀 풀고 그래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잠깐 또 와봤습니다. 보시면 상당히 좋죠. 엽들이 아주 광엽이 아주 키도 짤막짤막 좋습니다. 보니까 이쪽으로 예전에 아주 개체들이 좋은 개체들이 나오는 지역이라서 또 잠깐 이렇게 와봤습니다. 또 돌아다니면서 잠깐이지만 또 멋진 난이 있는지 한번 또 둘러보고, 어, 예쁜 난이 있으면 그때 또 영상으로 어, 찾아뵙는 걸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보시면 전부 다 요즘 신화들이 상당히 건강히 잘 나왔어요. 이런 데서 예배나 하나 나왔으면 진짜 멋질 것 같은데, 잎들이 상당히 보면은 신화들이지만 잘 나온 것 같아요. 우리 이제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상당히 지역은 험한 지역인데 그래도 옛날에 나온 지역이라 가지고 한번 또 봐야겠죠. 우리 자생지에서 보시면은 여러가지 형태의 난들이 자생하고 있는 모습이죠. 보십시오. 돌로, 돌이라 해야 되나 바위라 해야 되나요? 그 틈새에서 이렇게 견디며 잘 사는 거 보면 참 난 생명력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은데, 여기서 지금요 나오다 보니까 난 잎이 뒤틀려 가지고 멋있죠? 이렇게 지금 돌의 틈바구니 속에서 이렇게 나온 거 보면 참 대단합니다. 대단해. 한 폭의 그림 같죠? 말 그대로 난초네, 난초. 멋지죠?
아, 예전에 중투가 나와가지고 그때 생강근을 묻어놓은 자리를 왔는데, 그때 내가 지금 표시를 이렇게 나무에다 이렇게 묶어놨거든요. 이렇게 줄로. <laughs> 그 밑에 지금 다 왔는데, 그 밑에 지금 아이고 경사도가 심해가지고 지금 아이고 숨차. 아, 이나 모르겠네. 뭐지? 생강근들 많이 나오는데 유령이야 뭐야? 아이고, 아이고. 어, 지금 생강근들 나오는데 이거 뭐지? 아, 또 뭐 유령으로 나오네요. 예, 햇빛을 지금 반대 방향으로 보고 있으니까 지금 암 뒤로 돌아서 봐볼게요. 아이고, 햇빛이 정면으로 비쳐가지고. 아, 또 뭐 유령으로 나와버렸네. <laughs> 여기가 지금 그 중투 생강근이 묻어있는 자리인데, 다른 것들은 전부요 민출로 나왔는데 이 녀석 뭐 유령으로 나와버렸어요. <laughs> 참네. 이쪽에 얘들은 전부 다 민출로 나왔죠. 딱 그냥 이 녀석만. 아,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? 그래도 유령 맞죠? 아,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완전히 <laughs> 튼실하게도 나왔네요. 뭐 유령이 내년에 한번 또 다시 와서 보면 나왔을려나 모르겠네. 아, 다 완전히 부들부들하네 여기. 유령, 유령이라서 그러겠죠. 튼실하게는 나왔는데, 여기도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산에 오면은 지피에스 표시를 하더라도 잘 못 찾겠더라고요. 딱 그 자리를. 그래서 지금 끈을 이렇게 묶어놨는데 보니까 나오긴 나왔는데 유령으로 나와버렸네. <laughs> 아이고, 내년에 다시 한번 또 와봐야 되겠어요. 지금 생강근은 좀 살아있다는 건데, 그러죠. 보시면은 완전 세력도 아주 좋게 나왔는데 다른 녀석들 아무 끼도 없이, 아이고 아쉽네요. 다른 쪽으로 한번 또 가봐야 되겠습니다. 이런 산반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 산반이죠. 잎이 지금 여기 소멸이 된 것 같은데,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초보자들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 난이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지금 제 일엽도 들어있는데 지금 소멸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어, 살짝 볼까요? 들어있죠. 초점이 잘 안 맞네. 여기 보시면 들어있죠. 이제 이런 개체들은 이렇게 잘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초보분들은 보면은 신화, 요즘 이제 신화는 물론 봐야 되긴 하는데, 이런 잎들도 이렇게 잎이 입장이 좋고 그러면 쳐다봐야 되거든요. 이런 것은 잘 안 보여요. 보시면은 지금 잎이 상당히 이제 두껍고 그러거든요. 다른 난보다 좀 입엽식으로 서 있죠. 올해 지금 신화는 안 달려있는 것 같아요. 이 녀석들이 지금 구초인 뜯어먹어갖고, 여기 지금 한 촉이 온전해 있는데 잎 끝에 지금 다 들어있어요. 보시면 다 잘 들어있습니다. 지금 이것이 작년에 나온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소멸이 상당히 많이 된 것 같아요. 아, 지금 중투 헌자리에 왔는데 없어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내려가면서 지금 보는데 산반이 하나 있네요. 예전에 이쪽에서 산반이 좀 간혹 나오긴 했는데 산반을 보러 온 게 아니라 오늘은 이제 사실 중투를 보러 왔었는데 아까 같이 유령만 보고 하산하고 있는데 멧돼지들이 아주 엄청 또 파놨네요. 그래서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하산하고 있는데 요 산반이라도 만나서 아쉬운 감 좀 날릴 수 있겠네요. 내년 신화가 어, 받아보면 좀 잘 나올 것 같아요. 어, 보시면은 올해 신화는 아닌데 지금 소멸이 좀 많이 돼서 그러거든요. 잘 들어있죠? 여기 보시면 잘 들어있습니다. 아이고, 아쉬운 대로 그냥 꽁탕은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.